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는다라는 거를 어릴 때 제 좌우명으로 삼았습니다. 끊임없이 움직이고 끊임없이 구르는 것에 이끼가 끼지 않듯이 제가 정치인으로서 끊임없이 움직이고 끊임없이 발로 뛰는 것이 민생정치라는 거죠. 생활정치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마음을 같이 가져서 송탄이 어려운 지역, 평택이 어려운 이런 것들을 헤쳐나가는 자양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Maybe you're tired of the waves that come and knock you off your feet. I'd long to see you on a day when you won't drown. Maybe the answer lies
이제 제가 도의원이 되면서, 특히 저는 이제 뭐 자유한국당 의원이니까 이제 보수의 가치라고 하는 것은 포용, 배려, 나눔, 이 세 가지를 저는 보수의 가치라고 봅니다. 결국 정치라고 하는 것이 남한테 이로움을 주려고 하는 것이고, 제가 과연 남자로서 다른 분들한테 제가 그동안 다른 분들의 많은 도움 속에 살아왔잖아요. 혼자 사는 세상은 아니니까, 이 사회가. 그럼 제가 아무리 뛰어났다 하더라도 결국 남의 도움, 주변의 많은 격려, 또 지원 이런 걸 통해서 정치인으로 자리 잡는 것인데, 그런 부분에서 당연히 그분들한테 내가 해야 될 도리가 있는 것이죠. 그분들과 약속, 또 그분들이 필요한 것들을 찾아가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저는 도의원들이라고 하는 것이 이 지역사회에서 왜 필요한 것인지를 좀 느껴주시고, 그걸 통해서 그분들이 절박하다고 느끼는 거를 제가 되든 안 되든 그분들이 빠른 답을 줘야 된다. 이런 정치하는 기본 중에 저는 도의원을 그런 역할을 하고 싶다는 걸 했어요. 그래서 제가 정치에 이제 발을 들이게 된 거예요. 제 8대 이제 들어가서 이제 전반기 끝 무렵에 들어갔죠. 근데 제가 들어간 지 4월 달에 들어갔으니까 이제 7월 달에 후반기가 시작되는 그때 이제 예결위, 3기 예결위를 제가 맡게 됐어요. 저는 그때가 참 가장 힘들었지만 제 정치적인 자산을 더 키우는 가장 중요한 시기였던 게 같아요. 사실 예산을 본다는 것이 도민들에 대한 삶을 보는 거기 때문에 그걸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특히 돈은 각각 하나의 상임위가 10개 상임위, 이제 뭐 이제 운영위까지 11개는 11개 운영위를 빼면 10개 상임위가 평균 약 3조씩 됩니다. 그러니까 세네 개 시의 전체 예산을 보는 것처럼 상당히 귀중한 건데, 그런 귀중한 예산을 제가 소위원을 통해서 다 바라볼 수 있었다. 6년 동안의 정치를 하면서 그 당시가 나의 가장 소중한 경험이었고, 그걸 통해서 제가 의정활동을 어떻게 해야 되고, 시군과의 매칭, 국가의 매칭, 또 일반 정책들, 입안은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것들 다 배우게 된 거서 저는 그때 가장 보람됐고요.
지방자치 역사상 제가 아마 여당의 대표였다가 제2야당, <laughs> 그것도 야당도 아닌 제2야당의 대표로 된 유일한 케이스 같은데, 제가 여당의 대표였을 때는 아무래도 저희 정책 가치도 있지만 집행부의 정책을 또 많이 지켜줘야 되고 또 그 정책을 제대로 펼칠 수 있도록 예산 뒷받침, 정책적 뒷받침을 해야 됐다면 제2 이제 야당으로 변화된 상황에서는 이게 또 스탠스가 애매해진 거예요. 일반적인 정치 패턴 같은 문제인데 연정이라고 하는 틀 쪽에 저희들이 합의를 했기 때문에 저희가 제2야당이 됐다고 그래서 그 도정을 해방놓으면 안 되죠. 당연히 그 정상적으로 가게끔 저희들이 비록 지금 야당이 됐지만 여당일 때 저희 당의 가치를 넣었잖아요. 거기다가 288개 과제라고 하는 것들을 자유한국당 이름을 넣었는데 그 정치의 가치가 도민을 위해서 넣은 거면 그걸 지켜야 될 거 있고 그걸 지속적으로 해야 될 필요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치가 어느 위치에 있고 어느 상황이 변화를 하더라도 자기들이 뱉고 도민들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 그 자유한국당의 입장에서 보면 그런 스탠스를 맞추기가 쉽진 않지만 제가 임기 동안은 잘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If I told you things I did before, told you how I used to be, would you go along with someone like me?
평택은 많은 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이제 미군이 자 이전하는 지역이 되고요. 그러니까 국가 안보를 책임지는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근데 그 안보의 도시 이면에 이제 수많은 일들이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군 이제 평택 지원 특별법이라는 것이 있어서 그나마도 이제 그 부분에 대한 보완을 이제 하고 있어서 뭐 삼성, LG 또 다양한 이제 기관들이 들어오게 돼서 그걸 통해서 이제 경제 도시로 발돋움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이 이제 고덕국제도시가 들어오면서 이제 아무래도 다국적 고덕이 들어오게 되면 그걸 어떻게 개발을 해서 국제도시의 면모를 갖출 것이냐. 거기에 대한 뭐 518만 평의 개발을 통해서 다양한 시설들이 들어오게 되는데, 특히 이제 외국에서 오는 이제 들어오는 한 4만 명 정도의 미군 가족을 이 평택 사람들하고 문화적인 충돌이 없이 어떻게 서로 안착하고 서로 이해할 수 있는 틀을 만드느냐는 문제가 고덕을 중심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또 미군이 주둔하다 보니까 미군들이 갖고 있는 문화적 그 사상과 우리들이 갖고 있는 문화적이 틀립니다. 미군이 우리를 보는 것은 동당 국민을 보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좀 약간 좀 불합리하다는 쇼파 규정 이런 것들을 사실 개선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는 건데, 저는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요새 사드로 인해서 뭐 성주 쪽이 상당히 시끄럽다고 하는데 저는 이해 못 하겠어요. 그 논리, 본인들이 주장하는 논리라면 평택에 있는 모든 분들은 거의 다 돌아가셔야 될 상황이죠. 이 안에 수많은 패트리어트, 전자파, 레이더, 수만 개 있습니다. 저 안에. 저거를 다 저희들이 감수하고 국가 안보라는 이유로 감수하고 있는 겁니다. 저희들이. 평택분들. 저는 진짜 우리 평택분들 참 착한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그 수많은 규제 속에 살으시면서도 일지 불평 없이 하시는 거, 불만이 없는 게 아니죠. 적극적 표현 안 하시고 그거를 정치인들에 맡기고 국회의원들에 맡기고 시의원들, 도의원들, 시장한테 자기들 역할을 대변해달라고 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우리 정치인들의 그 책임감이 큽니다. 제가 이제 정치인으로서 하는 것보다 이제 도의원으로서 역할을 이제 그 쪼간의 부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정부에서 할 수 없는 일들을 잘 찾아서 이분들이 갖고 있는 실망감, 이분들이 갖고 있는 재산적 피해 이런 것들 어떻게 보존할 것이냐를 이제 고민하는 최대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제가 도의원으로 살 수 있는 일들이 엄청 많습니다. 제가 물론 뛰어나서 뭐 도정 나 혼자 책임다는 생각은 안 하지만 제가 대표가 돼보니까 우리 평택이 갖고 있는 수많은 난제들을 도가 그중에 20, 30%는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기 역할을 하면 중요하다는 거죠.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시의원이고 도의원이고 시장이 국회의원이 자기 역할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자유한국당이 그동안 국민들한테 실망을 이뤘다면 저는 선출직이 된 사람들은 그 일하는 걸로 보답을 하는 것이 맞다고 보고 이것은 자리 다툼하는 게 중요하지 않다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래서 내년 다시 도의원에 도전합니다. 도전해서 제가 우리 유권자들 시민들께서 저한테 다시 뜻을 모아주신다면 지금에 앉는 이 평택의 난제들을 경기도를 통해서 풀어가는데 일조를 하고 싶을 뿐이지 제 자리가 어디에 있든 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 명확하게 내년에 시장 출마하지 않는다고 공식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늘 마음속에 담고 있는 것은 제가 정치를 그만둘 때 지역 주민들한테 우리 최호가 그래도 고생했다는 소리를 듣고 싶습니다. 제 영광이 아니라 이 평택에 안고 있는 수많은 난제들을 누군가는 해야 되고 그걸 통해서 후배들한테 새로운 길을 열어줘야 되고 정치가 어떻게 하는 것이라는 모범을 보이기 위해서라도 제 사신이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